얘가 작은 어금니고 얘가 어금니인데 얘가 어금니 같고 얘가 작은 어금니 같은 그런 형상이잖아요. 이렇게 예쁘게 마무리를 할 수 있었습니다. 안녕하세요. 포인트원치과 원장 원규욱입니다. 네, 오늘 여러분들과 나눌 환자분은 통합치과 전문의로서 통합치과 진료에 대해서 오랜만에 다시 한번 여러분들과 나눠보고자 합니다. 치과에는 여러 과들이 있잖아요. 뭐 보존과도 있고 치주과도 있고 보철과도 있고 교정과도 있고 그의 기타 등등 그러한 여러 과들을 한 환자의 진료에 다각도로 비춰봐서 최상의 치료 옵션을 만들고 그래서 그 치료 옵션에 따라서 진료를 하는 그러한 진료를 뜻합니다. 그렇다면 통합진료가 아닌 진료는 무엇이냐? 이거는 그냥 극한 예이니까 어, 들어만 주시고, 쓰러진 치아가 있을 때 교정과라는 과와 협진이나 통합진료를 통해서 치료를 한다면 쓰러진 걸 세우고 씌워서 원래 모양에 맞게 원래 공간에 맞게 뭐 이렇게 진료를 하겠지만, 보철과는 쓰러진 치아가 있다면 그냥 쓰러진 치아를 원래 치아처럼 치축을 깎아서 바꾸는, 치아에 손을 대지 않은 교정 진료와 치아를 삭제해야만 하는 보철 진료의 그러한 차이, 괴리가 있는 거죠. 뭐 말씀만으로는 뭐 이해하기 힘드셔서 환자의 어, 그런 케이스를 보면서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분은 그냥 검진하러 오셨어요. 멀리서 노원구에서 다니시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멀리서 다녀서 처음에는 좀 불만도 있으시고 그러셨었는데 웃으면서 인사를 드린 분입니다. 이렇게 오셨는데 이게 이십 년이 넘으셨대요. 이제 검진하는데 이십 년이 넘었으면 안에 썩었을 수도 있고 그걸 안 수 있는 방법은 벗겨내는 방법밖에 없다. 벗겨서 육안으로 보는 방법은 실제 없습니다. 검사할 수 있는 기구가 없어요. 그래서 보면 제가 쓴 겁니다. 실제로. 원하면 한번 뜯어보시는 게 좋다. 그 치아를 살려서 오래 쓰고 싶으시다면. 왜냐면 많은 분들이 그냥 방치하고 계시다가 안에 크라운 다 썩어서, 얘는 두 개니까 더 하나 좀 덜렁거리겠죠. 하나가 다 썩으면. 그래서 오신다던가 크라운 하나짜리는 그냥 떨어져서 다 썩어서 그냥 빠졌어요. 그리고 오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그래도 뭐 살리려고 노력은 하고 있지만 거의 백 퍼센트 발치입니다, 사실은. 그런데 보면은 뭐가 뭐 많이 또 쓰여있죠. 복잡합니다. 왜냐면 이분이 치아가 치축도 약간은 정상적이지 않고, 어, 치축이 앞에 치아는 뭐 이 정도에 있는데 얘는 뒤로 이렇게 좀 기울어져 있죠. 그러다 보니까 앞으로 얘처럼 같이 있었으면 머리 크기가 얘랑 비슷한 정도의 이 정도로 예쁘게 씌웠을 텐데, 임플란트 대신 브릿지를 선택을 하셨고, 브릿지를 하려다 보니 여기 공간을 안 메꾸고 이렇게 만드느냐, 좀 이상하더라도 메꾸는 거냐에 기로에서 이렇게 아마 치과 선생님이 하셨을 것 같아요. 저라도 이렇게 메꿨을 것 같습니다. 불편하니까 공간이 생기고 하면. 어, 만약에 이 상태에서 통합진료적인 방금 말씀드린 그러한 진료가 아니라면 똑같이 씌우는 방법에는 아무 방법이 없습니다.
비정상적인 모양이지만 정상적인 방법이고, 임플란트 심기도 애매합니다. 만약에 가운데를 임플란트를 바꾸고 얘를 크라운 크라운으로 이렇게 독립적으로 한다면 역시나 여기는 임플란트는 굉장히 작은, 얘가 작은 어금니고 얘가 어금니인데 얘가 어금니 같고 얘가 작은 어금니 같은 그런 형상이잖아요. 그렇게 만들 수밖에 없는 거죠. 그리고 이렇게 만들면 물론 이쪽으로 잘 이렇게 음식물이 좀 강하게 와서 저작이 되는 부위는 아니지만 이렇게 돼 있는데 여기를 누르면 어떻게 되겠어요? 이렇게 되겠죠? 레버리지 힘이 작용을 합니다. 그래서 얘는 오래 못 쓸 거예요. 뭐 보철적인 관점에서는 이렇게 치료할 수밖에 없는 거죠. 하지만 통합 치과 진료 솔루션이라는 다양한 과들의 지식들을 모아서 치료 계획을 낸다면 뭔가 더 참신한 다른 치료 계획이 생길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여기를 잘 하여튼 잘 잘랐어요. 얘를 벗기고 여기는 임시치아입니다. 얘는 벗기지 않은 게 아니에요. 이렇게 달려 있는 겁니다. 이렇게. 이런 상태에서 교정을 여기에 이제 고무링을 이렇게 사이에 이 치아와 이 치아 사이에 끼우면, 원래는 이런 크기가 이렇게 끼우면 벌어질 거 아니에요? 그러면 이렇게 좁혀지려는 힘이 있습니다. 그 힘에 의해서 조금씩 밀려가는 거죠. 뒤에 치아도 약간은 밀릴 수 있으나 항상 교정은 작용 반작용이기 때문에 얘는 이 큰 뿌리를 가지고 있는 어금니고 뒤에 또 하나의 큰 치아가 받치고 있어요. 그래서 그렇게 크게 뒤로 가진 않습니다. 그리고 사실 가도 더 도움이 됩니다. 왜냐면 얘도 앞으로 약간 쓰러져 있기 때문에 조금 뒤로 가면 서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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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은, 여기 어금니 자리가 더 많이 확보되는 거기 때문에 이런 교정을 한 거죠. 항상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통합치과 진료에는 교정이 굉장히 많은 포션으로 큰 도움을 주는 진료 과입니다. 처음 한 게 이게 칠월달 사진인데 여기가 시월, 삼 개월 후입니다. 많이 줄었죠, 공간이. 그러면서 공간 생긴 거를 계속 레진으로 덧댑니다. 이쪽에 원래 여기까지 있었던 게 지금 늘어난 거예요. 이만큼 앞으로 온 거죠. 그리고 또 링을 여기다 끼웁니다. 계속해서 끼워서 치축을 보시면 좀 나란해졌죠, 치축이. 더 했습니다. 더 해서 보면은 오히려 조금 더 앞으로 숙여지게 교정하고, 여기다가 임플란트를 약간 뭐 이쪽으로 붙여 심은 것 같지만 얘가 좀 쓰러져 있기 때문에 여기랑 여기랑 사이에 중간입니다, 사실은. 네, 이렇게 심고 이렇게 만들었겠죠. 그렇게 해서 올해 삼월에 이렇게 마무리를 해드렸습니다. 여기가 훨씬 커지고, 옛날에는 요만, 요만하게 돼 있던 고 여기가 컸던 치아가 교정과 외과, 임플란트, 보철과의 협진을 통해서 이상적인 치아로 회복을 시켜 드릴 수 있었습니다. 이런 것들이 통합진료입니다. 일반과로서는 한계를 가지고 있는 것들을 한계를 넘어서 색다른 더 나은 치료 옵션을 제공을 해드리는 거죠. 처음 초진 사진이 포, 포토가 없어서 참 아쉽지만 before after를 보자면 네, 이렇게 예쁘게 마무리를 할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세 개 브릿지가 돼 있던 게 이렇게 바뀐 거죠. 요게 하나, 하나하나로 더군다나 해서 치실이나 구강관리에도 조금 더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치료를 마무리했습니다. 보시고 좋다고 생각하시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